안녕하십니까, 포스코DX 주주분들, 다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포스코DX 진짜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지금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실망하셨던 분들 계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포스코DX에 집중을 하셔야지만 수익이 진짜로 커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직 매수를 망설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다음 주에 우리가 매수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먼저 지금 이 포스코DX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계속 순환매 시장이었어요. 자, 처음에 반도체가 조금 움직였었고, 그리고 로봇이 움직였었고요. 그 다음에 원전이 움직였었고요. 근데 지금 뭐가 안 움직였어요? 2차전지가 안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 오를 만큼 올랐거든요, 지금 종목들이. 근데 2차전지 아직도 지금 바닥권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얘네들이 지금 다 같이 움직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수익을 집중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지금 포스코DX 굉장히 폭발력이 있는 구간이다. 왜 그러냐면 월봉상으로 좀 넘어갈게요. 지금 포스코DX가 올해 1월, 2월하고 3월 있죠. 요 네모칸 구간. 여기에서 지금 이미 물량에 대한 매집이 끝났습니다. 네, 이게 포인트예요. 매집이 끝났다라는 게. 그러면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가격을 위로 끌어올려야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주봉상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지금 주봉상에서도 보면은 전형적으로 2월과 3월에 지금 매집의 흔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얘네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걸, 자, 우리 주주분들이 사과를 그냥 100개를 샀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이거 사과 100개를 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가격을 끌어올려야 되네요. 그리고 나서 사과 100개를 물량을 던져야죠. 왜? 올랐으니까. 지금 그 과정인데 가격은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안 올랐잖아요. 그러면 결국 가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인데, 근데 가격을 끌어올리려면요, 어쩔 수 없어요. 누군가가 매수를 해줘야 돼요. 지금 포스코DX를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항상 주식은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 주어야 한다. 근데 지금 거래량이 어때요? 제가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지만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목표가도 얘기해드리고 그리고 어떤 매수에 대한 타점들도 다 알려드릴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조금만 잠깐 더 이제 주봉상에, 여기 주봉이에요. 참고로 하면은, 그러면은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오면은 뭐가 따라다니냐면 항상 요 매물이라는 게 따라다닙니다. 지금 포스코DX가 25,000원짜리가 지금 가장 두꺼운 매물대로 형성되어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예요. 지금 가격이 겨우 5% 상승? 이거 중요한 거 아니라고요. 얘 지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은 분봉상으로 잠깐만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주식은 항상 딱 외우세요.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에요. 그러면 매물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은 매도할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가격이 터진다라는 거는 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아주면 되는 거네요. 그죠? 그래서 지금 잠깐만 이제 확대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냥 화면에서 매물대 두꺼운 것만 찾아볼게요. 제가 지금 가장 두꺼운 게 현재 가격대 23,000원, 그 다음이 22,000원이거든요. 그리고 머리 위에 지금 24,000원, 이제 25,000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확대를 할게요. 잘 보시면은 요 핑크색의 가격대를 지나갈 때마다 거래량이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지금 목요일에도 매물대 지나가면서 거래량, 그리고 금요일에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물대 여기 지나가고 있어요. 이게 지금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포스코DX를 한번 추가적으로 매수해도 괜찮은지, 아니면은 신규적으로 매수하실 거라고 하면 싸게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다음 주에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한번 23,500원 정도 가격대를 노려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요 가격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리고 23,000원 구간까지 눌릴 수도 있어요. 근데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요 빗금친 구간 안에서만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다음 주에 싸게 잡을 수 있는 가격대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지금 양봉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거래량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거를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매물대 차트를 킬게요. 지금 약간 이제 넓게 펼치면 지금 현재 요 핑크색 매물대 맞아요? 이게 지금 26,000원 구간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예상하는 시나리오가 뭐냐면 26,000원의 구간을 한 번에 지금 돌파를 해주는 이 장대 양봉을 기대하는데, 만약에 얘가 한 번에 돌파를 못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돌파 시도했다가 살짝 눌렸다가 재돌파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눌림이 나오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좀 더 이제 뭐 실시간으로 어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먼저 010-4459-6279입니다. 주식 자체가 실시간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 급등이 나오면 다들 매도하고 싶으세요. 근데 정말 조금이라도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좀만 싸게 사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 영상에 먼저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을 하셨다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포스코DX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이렇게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요, 이거 얼마에 매수하면 좋다 이렇게 매수 타점이 떠요. 그리고 이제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은 매도해도 좋다라는 건데 이제 27,150원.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파란색 화살표가 뜨면 거의 다 조정이 나옵니다. 여기 앞에서도 마찬가지 흐름이었어요.
파랑색의 화살표가 뜰 때마다 다 조정이 나왔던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지금 아마 파랑색이 꽤 높게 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수익을 우리가 좀 더 키워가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눌림에서 또 한번 싸게 물량 잡으실 분들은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니까 구독이라고 꼭 두 글자 미리 한 통 남겨놓으세요. 그래야지 다음 주에 장 시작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바로 알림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는 2차 전지의 시대가 왔다라고 정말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 노랑과 파랑의 화살표를 가지고 되게 좀 재미있게 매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매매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포스코DX의 또 최종 목표가까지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2,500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5,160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2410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6월 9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2,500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6월 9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010-4459-6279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6월 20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63,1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64,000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6월 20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4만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80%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39,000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99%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39,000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39,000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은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010-4459-6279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포스코DX 월봉상으로 와가지고 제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2월과 3월에 들어온 거래량이 저는 매집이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1차로 보고 있는 건 들어왔었던 거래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거래량이 나와야지만 이번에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약간 넓게 펼치면은 지금 현재 가격대 위에 두꺼운 매물만 찾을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보이는 매물은 바로 지금 35,000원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매물은 바로 머리 위에 60,000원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차로 잡고 있는 건 바로 그 다음 매물대 35,000원에서 40,000원 정도가 아마 목표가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1차 목표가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형적으로 바닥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거래량까지도 지금 늘어나주고 있기 때문에 얘 다음 주에 지금 분명히 한번 급등 쏩니다. 그래서 집중을 꼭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괜한 어그로 끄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물량을 미리 잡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미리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지겨우셨던 분들은 분명히 급등이 나오면 매도하려고 아마 많이 생각들을 하실 텐데 여기서 잘못 매도하면은 진짜로 후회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정말 조금이라도 비싸게 매도하겠다. 010-4459-6279니까요. 미리 구독이라고 꼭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